켜볼까요?
네? 지금
쌤 오늘 하셔야 할 페이스 긴 하죠? 너무 낫겠지요.
띠띠리따 따띠띠따리 띠띠라띠 따띠리라리. 그다음 뭐였지? 띠따라띠 띠따라띠.
난 이거밖에 몰라.
띠띠띠 한 번 더 하고.
뭐 하는 거야?
나는 블루책이.
뭐 하는 거야?
블루책?
블루책.
아 이게 너의 이 뻔세를 없애야 돼.
아, 여기 어떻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약간 뭔가 이 여기 여기 약간 얘를 받아.
안녕하세요. 리아킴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아빠를 너가
같이 연습 중인데, 네, 오랜만에.
이 아빠 그리고 엄마.
네.
엄마! 그렇지. 나는 인기 만점.
기빨리시죠?
얼렁뚱땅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기빨리시죠?
정말 못 말려.
뭐 하는 걸까요, 에이미? 에이미 뭐 하는 건지 아시는 분? 다들 말랐어. 다들 말랐대. 우리.
라이브예요? 헐!
라이브야. 안녕, 데비.
안녕하세요.
리아쌤 오늘 예쁘다요.
나 오늘 예쁘다고?
네.
안 예쁜데?
캡처 타임 있겠습니다.
완전, 완전. 오늘은 초채, 초채.
네. 아니에요. 캡처 타임 해주세요.
캡처 타임 뭐예요?
언니, 볼하트 해주세요. 볼하트.
보라트?
언니 쌩얼 맞으세요? 개 아름다우세요.
어머, 쌩얼 아닙니다. <laughs> 쌩얼 아니어서 그래요. 이거 다 한 거예요. 예, 이래 보여도 눈썹도 그리고 아이라인도 그리고요.
아, 원밀 단체 수업 노래 스포해달라고 하신대요.
아, 원밀 단체 수업 스포 뭐 해줄래요?
가시나요?
하리마 알잖아.
원밀 단체 수업 스포하겠습니다.
자, 스포. 네. 그게 뭐야?
하리.
저걸 해도 목인
뭐야? 네.
원밀 단체에서 어림없는 볼 어때요? 어림없는
원밀 단체에서 스포해달라니까, 혜림아. 에? 에? 네, 저거 가르쳐드린다고 합니다. 네. 네. 머리카락 돌려주세요, 하림 언니.
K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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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오케이. 네.
어림없는 볼. 헤이.
어림없는 볼. 헤이. 어림없는 B A L.
데뷔 표정.
어림없는 볼. 헤이. 깔깔깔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하리무 사랑해. 예뻐요. 맞아.
야, 단속해. 단속해.
저기.
진짜 단속해.
왜 이러는 걸까요, 얘네들? 왜 이러는지 아세요? 얘네.
나 아까 이러고 있었어.
아, 대박. 아, 네. <laughs> 네. 여러분, 저희, 네. 이런 상황이에요. 항상 저희 연습할 때 연습 분위기 많이 궁금하셨죠? 네. 한 50%는 이 상태고, 나머지 50%는 연습. 그렇습니다. 언니 어떻게 버텨요? <laughs> 하루하루 버텨내는 거죠. 인생은, 네, 버텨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잠깐 우리 멤버들 모인 김에 내가 한번 라이브를 켜고 싶어서 켰고요. 네, 멈추지 않아요, 절대. 네, 이렇게 장난이 이게 이러다가 또 멈췄다가 뭐 이러다 이럴 것 같잖아요. 그게 없어요. 계속, 계속 이어져요. 계속 이렇게 1시간이면 1시간, 2시간이면 2시간 이 상태로 계속 쭉 가요, 쭉. 네, 계속 이래요. 계속 이래요. Never stop, never stop. 우리 뭐 연습 중이냐고요? 아, 비밀이에요. 에이미 안녕! 에이미 안녕! 아, 에이미 안녕이래.
안녕하세요.
네. 봐봐. 에이미가 인사하니까 되게 조용하다, 연습실. 갑자기. 아니, <laughs> 에이미가 인사했을 뿐인데 갑자기 조용해졌어.
아니, 얘가 불러달라고 해서 부른 거예요.
내가 언제 불러달라 했어요?
팬미팅 스포해주세요. 여러분, 팬미팅은 무조건 3월 안에. 3월 안에 무조건 합니다.
나도 모르는.
티켓을 곧 오픈할 거니까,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레디 사랑해, 레디 사랑해.
감사합니다.
레디 언니 너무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도희 이쁘다. 도희 이쁘다.
아니에요. 오늘 자다 일어났어.
근데도 이렇게, 어머나, 어머나. 네. 언니. 아, 김혜랑이 제일 예뻐. 당연하죠. 네. 제일 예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리아 너무 기대 많다. 해랑이 사랑해. 네. 저희는 남은 아직 연습이 더 좀 남아있어요. 저희가 네, 연습 중간에 잠깐 한 건데 이게 연습을 네, 연습 중간에 이런 분위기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서 네, 오디오가 비질 않죠? 네, 오디오 계속 겹쳐요. 네. 자, 잠깐 저기 에이미 발바닥 잠깐 보고 가실게요. 에이미 발바닥. <laughs> 왜요?
언니, 양말 어떻게 빨아요, 언니는?
아니, 에이미 발바닥 이렇게 공개할 줄 몰랐어. 나는 좀 부끄러워하면서 공개할 줄 알았어. 근데
항상 양말 짝짝인 적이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에이미 일단요 양말 짝이 안 맞아요. 네, 그러니까 발바닥에 더러운 거 둘째치고 짝짝이 아니.
아니, 오늘 이거는 <laughs> 제발.
아니, 나는 근데 너가 짝 맞는 양말 신은 거 한 번도 못 봤어.
아니에요. 어제도 짝 맞는 거 신었는데 오늘은 왜 이러지? 근데 이거는 제 발이 더러운 게 아니고.
자.
여기야, 야, 너 손톱 하나 떨어졌다 지금.
사건, 사고. 여러분, 사건, 사고가 끊이지가 않아요. 네. 여기, 저기 다들 2512 다섯 마리라고 여기서 다들, 네, 2512 다섯 마리.
언니 괜찮아요?
유치원 아니네요. 유치원 아니냐며 리아킴 육아일기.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유치원, 원밀리언 유치원. 자, 원밀리언 유치원.
자, 어린이들 모여주세요. 자, 이제 연습하겠습니다. 네. 원밀리언. 자, 네. 아, 들리지 않아요. 얘네들한테는. 네. 제 말이 들리지 않아요. 자, 원밀리언 유치원 친구들 모여주세요. 안녕, 안녕. 네, 급 안녕, 빠이빠이. 네, 리아킴 육아일기 화이팅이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바이. 저희 진짜 연습할게요. 안녕. 연습이 될지 모르겠지만. 빠이빠이.